안녕하세요. 학부모님들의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십이 년 전에 발간한 오 차원 전면교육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글 분석법이라는 내용입니다. 우리는 글을 읽으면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것이 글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가장 큰 이유라는 것을 아십니까? 학교를 다닐 때 국어 시간에 가장 중요한 시험 문제 중에 하나가 그 글의 주제를 찾는 것입니다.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이 문제를 틀립니다. 왜 그럴까요? 주제란 그 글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중요한 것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런데 내가 중요한 것을 찾으려는 생각을 가지고 책을 보았기 때문에 주제를 찾기가 어려운 것입니다. 그래서 주제를 잘 찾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이런 원리를 설명해주고 네 생각이 아니라 저자가 중요한 것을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학생들이 그 말을 이해하고 지금부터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찾겠다고 노력하지만 나중에 보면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또 찾아내서 결국은 주제를 바르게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. 주제를 잘 찾기 위해서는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관점을 바꾸어야만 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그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관점을 바꾸는 글 분석 훈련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. 글 분석법이라는 것은 책을 읽으면서 이 중에 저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밑줄을 치면서 읽어가는 것입니다. 하지만 그 밑줄 친 것이 또 내가 중요한 것을 찾아냈다면 이것을 교정하는 방법을 훈련해야만 합니다. 이 훈련의 첫 번째는 우리가 바른 판단력을 갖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. 내가 상대방이 중요한 것을 찾으려고 노력해서 밑줄을 쳤는데 그것이 내 생각이라면 내 판단이 잘못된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잘못 밑줄을 쳤는가 그 원인을 분석하면서 그것을 바꿔가는 판단력 기르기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.
두 번째는 결단력 훈련을 해야 합니다. 아무리 옳은 판단을 했다 하더라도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소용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옳은 판단을 빠른 시간에 결정하는 결단력 훈련을 해야 합니다. 이 같은 훈련을 통해 우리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중요한 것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으며 나의 지적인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동영상을 보시고 더 깊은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오 차원 부모교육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.